안녕하세요. 심리챗입니다. 이번 기수 초반에 나는 솔로가 연애 프로답게 최종 커플도 많이 나오고 현커도 많이 나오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또 너무 중반밖에 안 됐는데 확고하게 가는 커플이 나오니까 아쉽기도 합니다. 이런 건 아무래도 흥미를 바라는 시청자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 주인공은 순자님, 상철님처럼 확고한 커플 라인을 타고 있지는 못한 영식님과 미경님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은 영식님과 미경님 케미 어떻게 보시나요? 주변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남녀 사이의 모습이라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남자와 여자를 바꿔서도 말이에요. 누군가는 한 사람을 쫓아가고 그 한 사람은 도망을 가는 연애 패턴이잖아요. 쫓아가는 사람과 도망치는 사람, 영식님과 미경님을 통해서도 보시겠지만 참 잘 안 맞는 것 같고 아슬아슬한데 실제로는 이런 케미에 빠진 당사자들은 이 연애 추격전에서 잘 빠져나오지 못합니다. 애착 유형으로 조금 더 확장해서 이야기해보면 불안정 애착 유형과 회피 애착 유형이 만났을 때 보이는 패턴과 유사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먼저 영식님에 대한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저는 영식님이 무엇인가 하기로 결심을 하면 뭘 해도 해내는 사람으로 보여요. 다소 허세스러운 자기 어필이 있기는 하지만 장점인 면도 크다고 봅니다. 하지만 지금 미경님을 향한 태도는 지나치게 밀어붙이는 면이 중간중간 많이 보입니다. 자기가 적극성을 가지고 무엇인가 성취를 하는 사람들의 맹점 중 하나가 관계도 노력하고 밀어붙이면 될 거라고 생각하는 마음인데요. 나 혼자 노력해서 해낼 수 있는 어떤 업무적인 거나 개인적 성취와 달리 관계의 성취는 다른 방법으로 접근해야 합니다. 하지만 영식님 같은 경우에 가만히 기다리는 게 왜 더 힘들게 느껴지냐 하면 영식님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태도나 문제에 대한 대처 자체가 내가 무엇인가를 더 해서 해결해내는 방식을 많이 사용해 왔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 익숙한 패턴이 반복되는 걸로 보입니다. 영식님의 지금 주 감정은 불안입니다. 이 불안을 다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좋아하는 마음보다 불안이 앞설 때 집착이 되고 상대방은 그 집착에 더 거리를 두려고 도망칠 겁니다. 불안이 결국에 더 불안한 상황을 낳는 모양이 되는 거죠. 미경님은 이렇게 영식님이 진지하게 임하는 것도 다소 영식님의 매력을 낮추는 상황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자꾸 상황이 무거워지고 진지해지는데 이런 부분이 미경님의 성격과 잘 맞진 않습니다. 영식님은 더 이상 무거워지면 안 됩니다. 마음이 무거워지지 않기 위해서는 상대방에게 결정을 바라는 말을 하면 안 돼요. 예고에서 영식님이 내가 말을 거는 건 싫은 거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이런 질문이나 뭐 다른 사람이랑 더 대화를 할 거냐 이런 말처럼 당장에 미경님이 마음을 정해서 알려줘야 할 것 같은 질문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예고에 나온 내가 말 거는 거는 싫어하는 거냐는 질문 같은 건 정말 무의미한 질문입니다. 이미 미경님도 영식님을 선택하는 모습을 보였고 그러면 영식님도 지금 상황에서는 그 정도 표현에 만족을 하고 아, 내가 현재로서는 일 순위구나 하면서 조금은 여유를 가져야 해요. 영식님의 이 질문에 대해서 미경님이 말 거는 거 싫다고 하면 엄청 상처받을 거고 또 아직은 쿨하게 미경님을 놓지도 못할 거면서 결국에는 그거 싫지 않다, 나한테 다가와 달라, 나도 너 좋다는 대답을 듣고 싶어서 하는 질문인데 이런 질문은 썸에서 정말 득이 될 것이 없는 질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식님의 태도가 이런 불안 때문에 선을 넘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영호님에 대한 인터뷰 내용에서 있었어요. 영호님이 미경님을 불러서 나간 게 신경 쓰이고 쿨한 마음이 되지 못하는 건 이해를 하지만 영식님이 인터뷰에서 내 마음이 확고한 걸 알면서 의도적으로 접근을 했다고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내가 있는 데서 미경님에게 말을 걸었기 때문에 불편했다고도 합니다. 이런 문장은 미경님과 관계에서 지나친 자의식 과잉이라고 생각해요. 이곳은 솔로나라고 미경님은 심지어 영식님한테 내일부터는 확정을 짓고 싶다라고 분명하게 얘기를 했는데 결국 미경님과 관계가 영식님이 원하는 자기 속도대로 되지 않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화가 잔뜩 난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영식님은 인정하지 않겠지만 영호님에게 어떤 남성으로서의 위기감도 느끼긴 한 것 같습니다. 아마 아예 위기감이 없었다면 쿨한 척이라도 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런 미경님을 향한 접근을 자신의 남성성이나 자기를 향한 위협이라고 느끼고 공격적인 모습을 드러내면서 날카로워진 건데 영식님이 얼마나 불안한지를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영호님도 영호님 입장에서 충분히 자유롭게 미경님에게 대화 신청도 할 수 있는데 내가 있는데 감히? 이런 뉘앙스는 조금 별로였던 것 같아요. 영호님 역시 인터뷰에서 자기 자신이 불청객이겠지만 그거는 자기가 신경 쓸 부분이 아니라고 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영호님의 말이 더 합리적이라고 느껴졌어요. 즉 영호님과 영식님의 인터뷰 내용으로만 봐서는 멘탈적인 면에서 영호님의 승리입니다. 특히나 영식님이 영호님 옆에 놓인 미경님의 겉옷을 자기 옆으로 끌어다 놓는 장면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도 정말 지나치게 사람을 단속한다라고 느껴졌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과도한 가드예요. 그런다고 미경님의 마음을 잡아놓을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경쟁자와 괜한 신경전으로 인해서 더 불안해지는 것보다 차라리 미경님과 더 재미있고 통통 튀는 데이트 분위기를 내면서 미경님과 직접 승부를 볼 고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경님도 결국 영식님 옆에 둔 자신의 외투를 집어들고 다른 자리에 앉았는데요. 미경님도 영식님이 지나치게 자기를 싸고 돈다는 걸 느끼니까 그 옆에 안 앉고 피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호님이랑 대화하러 나갈 때도 영식님을 툭 치고 나가는 게 영식님이 갑자기 싸한 분위기를 냈기 때문에 치고 나간 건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영식님이 하나하나 일희일비하고 예민해지고 날카로워질수록 미경님은 더 멀어질 것 같습니다. 미경님도 영식님의 울타리 안에 한번 들어가면 나오기 힘들다고 점점 더 느끼겠죠. 그러다 보니 미경님 인터뷰에서도 내가 영식님에게 보답할 수 있는 마음의 정도인가 하면서 생각한다고 했잖아요. 이런 생각을 할수록 사람의 감정보다는 이성적인 생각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면 호감 어린 마음에서 고마움과 미안함이 더 커지고 또 거기서 더 나아가면 부담스러워지고 더 심해지면 네가 뭔데로까지 나아가면서 결국엔 관계가 어그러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꾸 도망치는 미경님의 캐릭터를 더 살펴볼게요. 미경님은 상대방에게 연애 감정을 느끼게 하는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철님도 미경님과 랜덤 데이트 후에 데이트하는 기분이 들었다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자칭 원하는 남자는 다 자기를 좋아하게 만들 수 있다던 이십사 기 옥순님보다 훨씬 더 이성을 대하는 기술이 좋아 보이는데요. 미경님의 flirting 특징은 억지스럽지 않고 경험에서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무드이기 때문에 남자들이 자연스럽게 호의적으로 미경님을 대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경님은 자유도도 높은 편입니다. 예술성이 높은 건 물론이거니와 감수성도 높아 보여요. 관계에서도 자기가 원하는 쪽으로 상대방을 자연스럽게 끌고 올 줄 아는 사람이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걸 중요시 여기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미경님의 또 하나 성격 특징은 장난기가 많다는 겁니다. 미경님이 밀당을 정말 잘하는데 그럴 때마다 장난스럽게 밀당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 유머가 언어를 조금 더 부드럽게 순화하게 되면서 미경님의 매력을 더 높여주는 것 같습니다. 미경님의 이런 밀당이 다소 여우처럼 보일 수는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아직은 미경님을 여우라기보다는 솔직하고 자유분방한 사람이라고 표현하고 싶은 이유는 미경님은 솔직합니다. 미경님은 앞뒤가 다르지는 않아요. 미경님은 영식님에게도 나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확고하게 정해지지 않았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영호님과 대화를 하거나 영철님과 대화할 때도 일 순위는 영식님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분들에게 가능성을 여는 면도 있지만 이거는 영식님에게 말하는 것과 그 결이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저는 미경님이 정말 자신의 감정에 솔직하고 자신감이 있다고 느껴진 게 여자 출연자들과의 대화에서였어요. 영자님이 영식님과 랜덤 데이트를 하고 난 후에 미경님에게 질투하라면서 다소 장난스럽게 까부는 듯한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미경님이 그 상황을 장난으로 받지 않고 나는 영식님한테 신경 쓰인다, 질투난다 라고 표현했다고 얘기를 정확하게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신은 자신의 마음을 잘 알고 있다고 정리를 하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은 회차 동안 미경님이 계속해서 자신의 모습에 솔직하고 이런 자신의 의견을 상대방에게 잘 전달한다면 여우 같다기보다는 정말 솔직한 사람이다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지금 이 영식님과 미경님의 케미가 영식님은 쫓아가는 사람이자 상대방이 겁먹고 도망가게 만드는 사람이고, 미경님은 얽매이고 싶지 않아서 도망치는 사람이자 동시에 그러다 보니 상대방으로 하여금 더더욱 이 사람을 붙잡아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그런 참 아이러니한 케미가 있는 커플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저는 이번 회차에서 가장 멋있었던 건 단연 영숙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기수에서는 인연이 없더라도 영숙님을 응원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